진짜.
저거 치커가 되는 것 같아.
절대 못 움직여.
약간.
안녕.
어, 얼려줘, 얼려줘.
오, 실패.
먹었다. 이거 빼자, 우린 빼자, 빼자.
뺄 수 있어, 뺄 수 있어.
얘네 귀환 찍으면은 끊어줄게, 끊어줄게.
못 감, 못 감, 지금 못 감. 이제, 이제 간다, 이제 간다. 공으로 끊어줘.
끊었어.
네.
지금 카이사인가?
쓰레쉬랑 bottom 듀오는 갈 수 있어.
오케이 오케이.
이러면 그냥 mid 억제기까지 mid 밀어놓음.
난 안 좋아해. 뭐 있는?
벌노랑.
끝났다.
도망가. 아. 먹으면서 버텨. 아, 다시 나가. 벌노랑.
진짜 아낌없이 막 쓰네 이거.
아! 예.
또 죽었네. 재미없는 게임이야.
벌노랑.
Surprise, motherfucker.
아니, 가 너. 아니, 강호는 뭔데?
어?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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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?
무섭잖아 이러면.
평타 치고 코고마한테 들어가.
어차피 일 게임이라서. 아, 나 자동 공격 켜놔서 안 돼.
아니, leash 하지마 그냥.
진짜 안, 우리 우리 못했네.
저 사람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?
싸우지 말재. 아니, 안 때릴게. 아니, 안 때릴게. 빵내 어떻게 들어?
근데 뭘 하고 있는 거지?
Bottom
같이 뛸 거 같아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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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이거 평화 깨지겠다. 애들이 온다. 들킨 것 같은데?
여기 있는데 리신?
어.
리신도 뭔가 할 생각이었는데?
가자. 얘 no spell, 얘 no spell.
얘 왜 역주행해?
안 돼. 의심.